어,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구나 다 내 존재가 유익한 존재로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존재로 누구나 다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희망입니다. 내 존재가 사람들에게 무시되고 무익한 취급을 당하면은 누가 과연 그것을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 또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유익한 존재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 믿은 이후에서조차 우리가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앞에 무익한 존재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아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의 목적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하셨어요. 포도나무에 비유하셨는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바벨론 포로에 잡혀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해야 되게, 되, 됐었느냐. 오늘 본문은 그 심판, 하나님 심판의 당위성을 말씀해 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포도나무의 존재의 목적은 뭐예요? 열매 맺는 겁니다. 포도나무를 목재로 쓸 수 있겠어요? 포도나무를 무슨 목재로 쓸 수 있냐고요? 없어요. 포도나무는요. 포도나무가 오늘 여기 <clears throat> 자, 오늘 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야 시작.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삼림 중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삼 절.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자, 포도나무는요, 정말 열매 맺도록 지어진 나무입니다. 포도나무의 열매는 정말 탐스러워요. 교회의 상징이 또 우리 성도의 상징이 포도나무라고 볼 수 있죠. 포도 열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오직 열매 맺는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다윗이 왕궁을 세울 때 백향목을 갖다가 왕궁을 세웠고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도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을 갖다가 지었어요. 백향목은 아주 위로 쭉쭉 뻗은 나무입니다. 그리고 아주 견고해요. 세월이 지나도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백향목을 선호한 것이거든요. 아주 좋은 나무입니다. 백향목에 비한다면 포도나무는 이것은 건축자재로 쓸 수가 없어요. 나무 자체가 가늘어요. 그리고 구불구불합니다. 건축자재로 절대 쓸 수가 없어요.
사마리아에 있는 상수리 나무, 오크목이죠, 오크목. 이것도 강도가 있기 때문에 가구를 만들 때 이 오크, 오크로 이 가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포도나무는 가구도 못 만들어요. 실내 장식품도 만들 수가 없어요. 나무 결이 너무 부드러워서 견고치가 못해서 무슨 하나, 뭐 가구 하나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포도나무는 여러 가지 용도로 볼 때 나무 중에서 가장 정말 그 쓰임새가 적은 나무입니다. 쓰임새가 아주 없어요. 땔감으로 쓰기에도 너무 빨리 타버리기 때문에 이 땔감으로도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이 포도나무는요. 포도나무는요, 오직 열매를 맺기 위해서 존재하는 나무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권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사회적 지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 비해서 인격적, 도덕적으로 나은 점이 그다지 많은 것도 아닙니다. 다만 믿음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또 사랑의 열매를 맺고 전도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그 열매를 위해서 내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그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렸을 때, 그리고 우상 숭배에 빠져서 돌이켜 마음이 돌이켜 하나님을 떠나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셨잖아요. 정말 포도나무를 불사르듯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하시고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을 외국에서 살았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이게 심판의 당위성이에요. 왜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고 왜 내가 너희들을 처단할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너희가 알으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도록 우리를 정말 이 땅에 믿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평생 가도 정말 다른 사람에게 전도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살았다면 조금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또 시간과 물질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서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것도 내가 드리지 못했다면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돼요. 어, 영국의 유명한 어, 설교자였던 스펄전 목사님이 어, 책에 그런 어, 예화가 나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어느 집을 심방을 했어요. 부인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남편은 교회 열심히 나오시는데 왜 부인께서는 왜 교회를 나오지 않으시나요? 그랬더니 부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글쎄요, 목사님, 제가 교회 가서 내 남편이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집에 오면은 너무 실망스러운 사람이라 내가 교회를 못 가고 있습니다. 제 남편이 만약 교회를 안 간다면 저는 벌써 교회를 다녔을 겁니다. 제가 교회 가서 그렇게 남편과 부딕, 부닥, 부닥치기 싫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 얘기를 들어보, 들어보니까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야, 내가 교인 지도를 잘못해서, 내가 믿음 지도를 잘못해서 이렇게 이중적인 사람을 내가 만들어 놨구나. 이런 자책을 했다는 그런 설교집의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정말 이 열매 맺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할 때 어, 가정에서조차도 이런 불화의 단초를 제공하는 그런 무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그렇습니까? 첫째가 뿌리가 없어서 그래요. 뿌리가. 여러분, 뿌리 없이 어떻게 열매가 맺겠습니까? 나무는 뿌리를 견고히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와서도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뿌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기준에 얽매여서 교회 와서도 조금이라도 목사가 틀린 소리를 한다든지 내 기준에 맞지 않다든지 내 감정이 틀어지면 교회 안 나오거든요. 자, 왜 그렇습니까? 아직 뿌리가 내리지도 않았어요. 물이 믿음의 뿌리가, 말씀의 뿌리가 견고히 내리지도 않았는데 너무 감정에 휘둘리고 자기의 기준에 휘둘리면은 이게 뿌리가 내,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의 씨앗이, 말씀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근데 그 말씀이 돌짝밭에 떨어지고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길가에 던져졌다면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의 토양이 중요하고 하나님 말씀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오랜 시간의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 시간의 인내를 통해서 뿌리가 내려지고 그 뿌리의 진액을 타고 열매가 맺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뿌리가, 뿌리가 튼튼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끝없이 돌봐줘야 합니다. 항상 돌봄이 필요한 나무가 포도나무예요. 포도원에 있어서 가시덤불이, 가시덤불을 관리하지 않으면 가시덤불이 덮어버려요. 그냥 포도나무를 덮어버립니다.
또 잡초가 무성히 자라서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잡초를 뽑아줘야 됩니다. 거기다가 때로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요. 돌담이 무너져서 멧돼지나 여우가 들어와서 포도나무를 해쳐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끝없이 관리해 주지 않으면 영혼의 믿음이 자라나질 않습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성도의 영혼이 그렇습니다. 그냥 믿음이 자동으로 자라는 법은 없어요. <laughs> 내가 노력해야 합니다. 또 열심히 하나님에게 집중력을 가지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믿음도 자라고 신앙의 뿌리가 더 견고히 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렇게 포도나무가 그런 자리에 있어야 뿌리를 내리고 또 우리가 관리를 해줘야 되고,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포도나무 가지 스스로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포도나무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멀리할 때, 예수님을 떠나버릴 때 인생은 약해져요. 초라해집니다. 영혼이 약해져서 결국 거기에서 생명력, 하늘의 생명력, 영적인 생명력, 삶의 생명력을 부여받지 못하면 우리 스스로가 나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결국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찍어서 불태워버리시겠다. 이게 뭐예요? 자, 그것은 예수 안 믿는 자에게는 멸망이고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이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겁니다. 영적 권위를 뺏으시고 그 직분을 뺏으신다는 거예요. 구원은 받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심판의, 심판의 당위성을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영국의 런던에 가면 그 캔터베리 대성당이 있는데 거기 니콜라이라고 하는 집사님이 계셨어요. 이 니콜라이 집사님이 열일곱 살 때부터 성당 사찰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니콜라이 집사님은 성당에 청소를 하시고 또 궂은 일, 온갖 허드렛 일을 다 하셨던 그런 분인데, 그런데 교회 일을 갖다가 허드렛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맡은 일에 언제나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그래요. 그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시간에 맞춰서 성당 종탑에 올라가서 종을 치는 일이었습니다. 성당 종을 얼마나 이 니콜라이 집사님이 정확히 치셨든지 런던 시민들이 자기 시계를 니콜라이 종소리에 맞췄다고 그래요. 그만큼 이 양반이 성실하게 정확하게 종을 쳤다는 얘기죠. 그렇게 자신에게 엄격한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웠어요. 그 성실함을 보고 배워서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에, 하나는 옥스퍼드 대학에 두 아이가 교수가 된 거예요. 자라서. 그만큼 아버지가 성실한 모범을 보이니까 자녀들이 잘 되는 복을 받은 거죠. 그리고 그가 노환으로 임종을 앞두고 있을 때 가족들 앞에서 의식이 점점 멀어지던 그가 갑자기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놀랐는데 그가 일어나서 어디로 향해 갔을까요? 평소에 자기가 해왔던 대로 교회 종탑을 향해 달려간 거예요. 바로 그때가 그가 평생 성당 종을 쳤던 바로 그 시간에 그가 벌떡 일어나서 그 종탑에 종을 쳤다는 거죠. 그의 생애 마지막 순간 정확한 시간에 종을 치고 교회 종탑 아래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니, 환자가 드러누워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치료받다 벌떡 일어나서 교회 종탑에 달려가서 종을 치고 거기서 마지막 운명을 거기서 한 것이죠. 자, 이 소식을 들은 당시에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은 영국 왕실의 황실의 왕실의 묘소, 묘지에 그를 안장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들을 환대했고 귀족으로 대우해 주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모든 상가와 시민들은 그날 하루는 일하지 않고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고 합니다. 니콜라이 집사님, 비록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사찰 일을 보면서 평생을 보냈지만 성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사람들에게 칭송과 존경을 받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아름답게 여겼다면 하나님은 그 행위와 봉사와 섬김을 얼마나 더 귀하게 보시고 그에게 하늘의 상급과 영광을 예비해 주시지 않았, 않으셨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의 시카고 근교의 위스콘신 주에 있는 천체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던 과학자 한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천체 물리학자였던 챈드리스카 박사였습니다. 이 챈드리스카 박사는 시카고 대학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교수님, 겨울방학 동안에 저희 대학에 와서 고급 물리학에 관한 특강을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는 그것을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근데 몇 주 후에 대학에서, 시카고 대학에서 다시 연락이 온 거예요. 아, 박사님, 너무너무 죄송한데 그 강좌는 그냥 폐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클래스가 너무 작아서 두 명밖에 등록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 그냥 그것은 폐지를 없던 걸로 합시다. 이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때 이 챈드리스카 박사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클래스가 작은 거 상관없습니다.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겨울 동안에 시카고의 겨울은 유난히 춥거든요. 눈보라 차가운 사나운 바람을 헤치고 시카고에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살던 그가 일주일에 이틀 동안 빠짐없이 시카고 대학에 가서 강의를 한 거예요. 그 몹시 추운 겨울 동안 강의를 했는데 오직 두 사람 그 학생을 데리고 강의를 한 거죠. 근데 그로부터 꼭 십 년이 흘렀어요. 이 챈드리스카 박사에게 강의를 받았던 두 사람이 함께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이 시카고 대학은요, 노벨상을 받는 대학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카고 대학에서 챈드리스카 박사에게 강의받던 두 사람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거예요. 한 사람은 채농 양이라고 하는 박사고 또 한 사람은 충도, 충도 리 박사인데 중국계 미국, 미국인 과학자였습니다. 그들은 수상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 상을 수상하게 된 것은 우리 두 사람 앞을, 두 사람 앞에 놓고, 우리 두 사람을 앞에 놓고 강의하셨던 챈드리스카 박사의 덕분이었습니다. 라고 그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그렇게 소회를 밝혔다고 합니다. 동양계 두 사람을 앞에 놓고 열정을 다해서 수업을 했던 그 챈드리스카 박사의 강의가 노벨상으로 열매 맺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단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분을 섬기고 사랑하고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면 가장 좋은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열매 맺도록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골든타임이란 말이 있어요. 사고 발생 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시간으로 보통 화재는 오 분입니다. 오 분이 골든타임이에요. 외상을 입었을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한 시간이 바로 그것이 골든타임이고, 뇌졸중은요, 세 시간입니다. 세 시간 안에 빨리 병원을 가야 돼요.
생사의 갈림길 마지막 그 시간, 요게 바로 생사의 갈림길에, 갈림길에 있는 마지막 그 시간이 골든타임이잖아요. 그 시간 안에 제대로 처치를 하지 않으면 대부분의 환자는 목숨을 잃는 거예요. 사고를 당한 중증 외상 환자 삼십삼 퍼센트가 한 시간 안에 수술을 하면 살 수 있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골든타임을 잘 지켜야 되는 거고, 우리 영혼에도 골든타임이 있어요. 신앙과 인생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한 골든타임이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놓쳐버리면 영원히 후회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의 골든타임은 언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바로 그 순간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그 순간입니다. 말씀이 내게 깨달음을 줘서 나에게 큰 울림을 주는 바로 그 시간입니다. 그것이 내 영혼의 골든타임이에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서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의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만한 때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로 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골든타임은 한없이 단축될 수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결코 내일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사 장 십삼 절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아무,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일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오늘 안개가 자욱히 끼었잖아요, 날씨가. 이따가 열두 시, 한 시 돼보세요. 이 안개 어디론가 다 사라져 버립니다. 안개가 없어져 버려요. 잠시 그렇게 보였던 그 존재가 몇 시간 지나 없어집니다. 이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골든타임이 항상 내 원하는 대로 늘릴 수가 없습니다. 세월호 참사 골든타임을 놓쳤기 때문에 삼백사 명이라는 엄청난 희생자가 나왔잖아요. 그 골든타임을 놓쳤기 때문에 엄청난 희생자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내 개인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주신 골든타임, 바로 믿음의 깨달음이, 믿음의 말씀의 울림이 내게 다가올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내게 주실 때가 바로 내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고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골든타임인 것입니다. 그 시간을 놓치면 영영이 그 기회가 나에게 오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영적 위험 신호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어요. 비대면의 상황이기 때문에 예배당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예배 드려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소파에 앉아서 티비 켜놓거나 핸드폰 앞에다 딱 해놓고 너무 편해요. 전화 받을 거 다 받고 볼일 볼 거 다 보고 집중하지 않아도 되고, 네? 교회 왔다 갔다 하는 불편도 없고, 아니 정말 너무 편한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이렇게 편한 것이 이렇게 안주해도 되는 것인가? 이렇게 편해도 되는 것인가? 그게 과연 나의 신앙생활에 유익한 것이고 내 영혼에 이것이 유익한 결말을 갖다 줄 것인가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태도가, 그런 자세가 길어진다면 그것이 내 신앙생활에, 내 믿음의 성장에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그럼 결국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시간과 정성과 우리의 몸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되는 헌신은 싹 사라져, 사라져버리고 그냥 머리로만 귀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접촉하는 그런 우리가 정말 형식적인 신앙의 자리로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적 편리함보다 내 영혼의 골든타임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 시간이 내 자신이 정말 이 시간 내 자신이 자유롭게 도약하기 위한 새 출발점이 바로 말씀을 깨닫는 순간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존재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유익한 존재인가, 유익을 끼치고 살아가는 존재인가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떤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짐이 되고 고통을 주고요, 아픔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절대 결혼해서는 안 되는 여자, 이런 제목이 나오더라고요. 그 호기심으로 봤어요. 절대 결혼해서는 안 되는 여자. 이 여자가 누구냐? 첫째가 성형 중독에 빠진 여자. 이 성형 중독에 빠진 여자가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실제 있었던 겪은 일인데, 아니 남편이 집이 일억 오천인데 이 집을 담보로 일억을 뺐었어요. 일억이 다 성형수술에 들어간 거예요. <laughs> 네? 쌍꺼풀 수술에 또 뭐 여기에 광대뼈 양악수술까지 받았더라고요. 또 몸에 무슨 뭐 그 살 그거 저 지방분 다 빼고, 야, 그거 한데 일억이 들어갔어요.
그러니 남편이 그런 여자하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못 살아, 못 살아. 결국 위자료 주고 이혼을 했다는 거죠. 변호사 사무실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정말 별의별 사람이 있어요. 남에게 짐을 줘서는 안 되잖아요. 내 존재가 유익이 돼야 남에게 유익을 주고 기쁨을 줘야 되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열매 맺는 사람이 돼야 되고요. 정말 우리가 포도나무처럼 내가 자리만 차지하고 열매 맺지 못한다면, 아니 뽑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뽑히는 거예요. 뽑히는 거. 자리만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포도나무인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포도나무는 목재로 쓸 수도 없고요. 가구도 못 만들어요. 그리고 뭐 땔감으로 쓰기에도 안 좋은 거예요. 오직 포도나무는 열매 맺는 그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진 나무가, 창조된 나무가 포도나무거든요. 여러분과 제가 그 포도나무의 열매입니다. 열매를 맺어야 되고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 불과한 존재예요. 하나님 앞에 주님의 도움을 받아 뿌리로부터 우리가 진액을 받아가지고 봉사와 섬김의 열매를, 사랑의 열매를, 전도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시간이 영원히 내 마음대로 늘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말씀으로 뿌리를 잘 내려서 내 영혼을 살피면서 내 영혼을 위해서 은혜의 물을 주고 말씀의 울타리를 세워서 거짓과 탐욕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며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항상 가까이 하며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지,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쓸모없는 것들로 내 삶이 채워져 있다면 우리가 포도나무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그 나무를 불사르기 전에 스스로 가지를 치고 스스로 내 삶을 정리하는 결단, 그런 결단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에스겔 십오 장의 말씀처럼 성도는요, 어, 정말 포도나무의 열매, 그 포도나무에 불과한 거예요. 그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겁니다. 포도나무를 건축자재로 쓰겠습니까? 가구로 쓰겠습니까? 땔감으로 쓰겠습니까? 아무 용도가, 포도나무의 용도는요, 오직 열매 맺는 그 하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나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내가 어떠한 열매를 맺고 살았는가 돌아봅시다. 자리만 채우는 무익한 존재가 아니라 열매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유익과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축복을 나눠주는 그런 존재로 내가 세워질 수 있기를 이 시간 기도합시다. 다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laughs>